예, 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 시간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말씀드린 바와 같이 슬라보예 지젝의 가장 숭고한 히스테리 환자 첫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익히 아시다시피 이 책입니다. 예, 가장 숭고한 히스테리 환자. 예. <clears throat> 지젝의 논리는 굉장히 심플하고 아주 명확합니다. 라깡은 좀 애매모호함이 좀 있지만 지젝의 논지는 굉장히 명쾌합니다. 이 가장 숭고한 히스테리 환자 이 전체를 가로지르는 그 맥락이라는 거, 그거는 그 변증법입니다. 변증법. 근데 그 변증법은 정과 그것에 반대되는 반의 그 공통점을 찾아가지고 장점을 모아가지고 합을 만드는 그런 종류의 변증법이 아니죠. 이것은 그 명제와 그 미끄러짐, 그 잉여라고 할 수 있는 반명제. 예, 이 반명제는 명제의 대척점에 있는 게 아닌 거죠. 반명제는 바로 명제 안에 있는 것입니다. 명제 자체입니다. 명제는 바로 반명제를 중심으로 구조화되고 있는 것이죠. 마치 무의식이 언어 구조가 결여를 중심으로 구조화되어 있는 것과 똑같은 구조이죠. 그래서 여기서 주체는 명제가 아닌 반명제에 자기 자신을 상정할 때 그때 새로운 주체가 된다. 이것이 종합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명제, 반명제, 종합. 그 한 번 변증법 돌렸다고 끝나는 것은 아니죠. 또 다른 변증법의 출발점이 바로 그 종합입니다. 종합이 명제로 작용해서 또 다른 반명제가 나타나고 그 반명제 위에 주체가 자기 자신을 상정함으로써 또 다른 새로운 주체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그 명제, 반명제, 종합이라는 변증법적 과정을 통해서 absolute knowledge, 이 절대지에 이르려고 하는 것이 바로 헤겔의 지향점이었죠. 절대지에는 도달하지 못하죠. 마치 라깡의 Das Ding에는 도달하지 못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절대지에는 이르지 못하지만 그 과정에서 계속해서 주체가 새로워지는 말하자면 그 라깡 용어로 향락을 얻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슬라보예 지젝의 가장 숭고한 히스테리 환자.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지젝은 그 슬로베니아에서 루블리아나 대학에서 그 헤겔로 박사학위를 받았죠. 그리고 프랑스에 넘어가서 이제 파리 8대학에서 자크 알랭 밀레, 그 이 자크 라캉의 사위에게 수학을 하면서 이제 거기서 정신분석으로 박사학위 논문을 쓰는데 그 논문이 바로 이 책이 되겠습니다. 아주 지젝의 사상의 아주 요점 요점이 마치 구슬처럼 그 별빛처럼 영롱하게 박혀있는 책입니다. 예. 이 책과 이데올로기라는 숭고한 대상, 예, 이데올로기의 숭고한 대상이 두 책이 말하자면 지젝 사상의 근간을 이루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 가장 숭고한 히스테리 환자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장의 형식적 면 이성 대 오성, 여기서 어떤 출현의 역사, 요걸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출현의 역사, 헤겔에 대한 유물론적 전복의 최초, 그것은 정확히 명시될 수 있다. 그것은 1828년 5월 2일 뉘렌베르크의 중앙광장에서 일어났다. 이날 한 젊은이가 독특한 옷을 입고 뉘렌베르그 한복판에 나타났다. 그의 태도와 행동은 경직돼 있었다. 그는 외우고 있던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몇몇 구절을 어법에 맞지 않게 말했다. 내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나는 기사가 되고 싶다 라는 수수께끼의 문장이 자아의 이상형과의 동일시의 시작이었다. Moi, 자아의 이상형과의 동일시의 시작이었다. 그리고 그는 왼손에 그의 이름 카스파 하우저, 그의 이름과 뉘렌베르그 기병대 대장 주소가 적힌 종이를 들고 있었다. 나중에 그가 말하는 법을 배웠을 때 카스파는 자신의 이야기를 했다. 그는 어두운 지하실에서 홀로 살았었는데 그곳에서 흑인이 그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가져다 주었다. 어느 날 흑인이 그를 뉘렌베르크로 데려왔다. 흑인은 오는 길에 그에게 몇몇 문장들을 가르쳐줬다. 그는 그렇게 배운 말을 광장에서 했던 것이다. 다우머 가족에게 맡겨진 그는 곧 인간화됐다. 그는 올바른 의미로 말하는 법을 배웠고 유명해졌다. 철학적, 심리학적, 교육학적 그리고 의학적 연구 대상이자 그의 출신에 대한 정치적 고려의 대상이기조차 했다. 그는 몇 년을 조용히 살아가다 1833년 12월 14일 오후에 칼로 인해 치명상을 입은 채 발견됐다. 죽어가면서 그는 범인이 그를 뉘렌베르크로 데려왔던 흑인이라고 밝혔다.
카스파의 갑작스러운 출현이 원인과 결과의 상징적 순환을 깨는 불가능한 실제 난폭한 만남을 유발시켰지만 가장 놀라운 것은 어떤 의미에서 시간이 그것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이다. 뜻하지 않은 일처럼 그는 그의 순간에 도착했다. 예, 이 카스파라는 그 존재가 마치 이 상징적 순환계의 상징계 속에 마치 그 운석이 떨어지듯이 혜성이 날아가듯이 그렇게 도래한 것이죠. 그 불가능한 실제의 난폭한 만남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우연처럼 오는 것이죠. 불가능한 실제의 난폭한 만남. 우리의 상징적 순환을 깨뜨리고 다가오는 불가능의 실제의 만남. 불가능한 실제와의 난폭한 만남. 이건 우리 삶 속에 언제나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이 불가능한 난폭한 실제가 우리의 삶의 상징계를 무너뜨리려고 다가오는 그런 체험을 늘상 하게 되는 것이죠. 뜻하지 않은 일처럼, 마치 우연처럼 그는 그의 순간에 도착했다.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그 수많은 시련들과 역경들은 실제인데 그것은 그들의 때에 맞춰서 우리에게 도래하는 것이죠. 우리가 오라고 한 적도 없고 오지 말라고 한 적도 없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그들의 때에 우리의 삶 속의 상징계, 우리의 삶의 인생의 상징계에 마치 난폭한 도적처럼 침입해 들어오는 것이죠. 실제의 도래, 원인 결과의 상징적 순환을 깨뜨리는 방식으로 출현하는, 그러나 이미 시간은 그것을 기다리고 있었던, 그런 그 실제의 도래. 우리 인생에 우연처럼 다가오지만 우연이 아닌 필연으로 다가오는 어떤 것, 실제. 카스파는 야만적인 곳에 버려졌다가 청소년이 돼 다시 발견된 왕족의 아이라는 수천 년 된 신화를 실현했다. <clears throat> 신화를 실현하기 위해서 자기의 때에 맞춰서 상징계에 도래하는 실제로서의 카스파. 즉각 그가 바덴의 왕자라는 소문이 퍼졌다. 그가 기억해낸 지하실의 유일한 물건들이 나무로 만든 동물 장난감 몇 개라는 사실은 동물의 보살핌을 받고 살아난 영웅의 신화를 비장하게 실현했다. 특히 18세기 말경에 인간 공동체 밖에서 사는 아이라는 주제는 인간 안에 있는 자연의 부분과 문화의 부분을 구분하는 문제를 온전히 구현해낸 것으로서 점점 더 많은 문학적, 과학적 저작들의 대상이 됐다.
<clears throat> 이 그 카스파라는 존재 안에 그 자연의 부분과 문화의 부분이 공존하고 있다는 것이죠. 야만성과 문화성이 공존하고 있다는 것이죠. <laughs> 한 인간 안에 있는 그 야만성, 짐승성, 세미나 7에서도 나오듯이 그 짐승성이라는 거, 욕망의 짐승성, 이것이 이제 얼마나 순화되고 이 승화되는, 순화되고 승화되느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문화성으로 바뀌는 것이죠. 이제 고도의 문화성으로 바뀌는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문화성이라는 게 있는 거죠. 이 문화성, 이 교양이라고 소위 말하는 culture, 이 문화성, 고도의 그 교양과 그 예의 범절 또는 어떤 그 양심과 도덕률, 예, 이것이 이제 그 인간 안에 공존하게 되는 것이죠. 인간이 성장하고 성숙한다는 것은 바로 이 자연성과 문화성, 이 짐승성, 야만성과 교양성의 변증법적인 발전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 내가 문화적인 사람이라고 자부하고 산다 할지라도 나에게서 언제든지 짐승성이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야만성, 그 괴물성, 그 괴물 같은 내 모습이 항상 드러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게 드러날 때 우리는 나의 문화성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짐승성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그 짐승성, 괴물성 위에 내가 나의 위치를 다시 상정해야 돼요. 그게 바로 종합이죠. 그래서 우리의 문화성이 더 고차원적으로 올라가는 것이죠. 이게 인간의 그 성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되어가는 과정이죠. 늙어가는 과정이고 나이를 먹는다는 것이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끊임없이 자기의 그 괴물성, 그 자기의 짐승성, 야만성 위에 자기 위치를 참 상정하고 그 야만성과 짐승성을 참조해 나가면서 자기 자신을 세워나가는 그런 끊임없는 반복 과정을 거칠 때, 그때 우리는 인간이 되어가는 것이고, 그게 나이를 먹어가는 것이고, 그게 어른이 되어가는 것이죠.
카스파와의 만남은 따라서 유물론적 관점에서 볼 때 일련의 예상치 못한 사건들의 결과이지만, 일련의 예상치 못한 사건들의 결과다. 즉 우연히 다가온 결과다 이거죠. 우연히 다가온 일이고 그것에 대한 결과지만 형식적 관점에서 볼 때 그것은 근본적으로 필연적인 것이었다. 내용적인 면에서 볼 때, 실제적인 면, 현실적인 면에서 볼 때, 역사적인 관점에서 볼 때 그거는 유물론적인 관점이 되는 거죠. 예, 역사 유물론, 역사적 관점, 유물론적 관점, 실제적 관점, 현실적 관점에서 볼 때 그것은 일련의 예상치 못한 일들의 결과다. 다시 말하면 우연히 일어난 일로 치부될 수 있는 그런 일들의 결과다. <clears throat> 그러나 형식적 관점에서 볼 때 그것은 일어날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것이었다. 이게 우연의 필연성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은 다 우연한 것은 없어요. 지젝의 이론에 의하면 필연은 절대적으로 우연에 의존하고 있다, 이렇게도 얘기하고 있고, 또 우연성 안에 있는 그 필연성이 있다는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우연같이 보이지만 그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지. 내 삶에 내가 뜻하지 않게 의도치 않게 나에게 다가왔던 이 일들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특히 나쁜 일인 경우에 그것은 자기 때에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불러들이는 것은 나예요. 나. 나라는 상징계가, 나라는 상징작용의 망이 실제를 불러들이는 것이죠. 마치 우연처럼, 뜻밖인 것처럼. 그러나 그것은 나에게 반드시 다가와야 할 내가 만드는 필연이고 내가 불러들이는 실제죠. 그건 근본적으로 필연적인 것이었다. 그 시대의 앎의 구조가 이미 그것이 발생할 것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다. 시대적인 앎의 구조, 시대적인 상징적 망이 이미 그 카스파라는 인물을 불러들일 수 있는 준비를 다 하고 있었던 것이다. 텅 빈 장소가 이미 건축돼 있었다는 점에서 그의 출현은 파문을 일으켰다. 텅 빈 장소, 현실계, 상징계의 그 한복판의 그 결여가, 한복판의 결여가, 이 텅 빔이 실제를 불러들이는 것이다. 그의 출현은 파문을 일으켰다. 한 세기가 늦거나 빨랐더라면 그 일은 알려지지 않은 채 지나쳤을 것이다. 채울 내용에 선행하는 이 텅 빈 장소를, 이 형식을 파악하는 것에 바로 헤겔적 의미에서의 이성의 문제가 놓여있다. <clears throat> 채울 내용, 즉 카스파라는 인물이 여기서는 채울 내용이 되겠죠. 채울 내용에 선행하는 이 형식으로서의 텅 빈 장소, 형식으로서의 이 구멍, 형식으로서의 이 결여, 이것을 파악하는 것이 헤겔적 의미에서의 이성의 문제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이성의 문제라는 것은 바로 그 형식을 발견하는 것이죠. 그 텅 빔을 발견하는 것이죠. 그 결여 구조를 발견하는 것이죠. 오성 안에서는 형식이 실증적인 미리 주어진 내용을 표명한다는 점에서 그 이성은 오성에 대립되는 것이다. <clears throat> 오성 안에서는 그 이성이라는 형식이 실증적인 미리 주어진 내용을 표명하는 작용을 해요. 오성은 그 내용의 표명이죠. 예, 내용의 드러남. 형식이라는 그 이성 안에 어떤 내용의 드러남, 그것이 오성의 작용이에요. 다르게 말하자면 헤겔은 그의 유물론적 전복들에 의해 초월되기는커녕 이미 먼저 그것들을 설명한 사람이다. 유물론적 전복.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유물론적 관점, 역사적 관점, 현실적 관점에서 마치 일련의 예상치 못한, 의도치 못한, 우연처럼 다가오는 어떤 사건의 결과가 그게 우연이 아니라 내 안의 실제가, 나의 상징적 망의 구멍이, 균열이 불러들인 필연적인 것으로서의 실제였다는 사실이 드러날 때 그게 유물론적 전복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것을 설명한 사람이 바로 헤겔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말하고자 하는 것과 말하는 것을 하겠는데, 이 내용이 좀 짧은 것은 한 제목을 나갈 수 있게 한번 해볼 것이고, 만약에 한 제목이 양이 많다 그러면 두 부분으로 나눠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급적이면 이 30분을 넘기지 않으려고 해요. 예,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 25분 내외 시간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이걸 두 부분으로 나눠서 하는 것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